요번에 와본 곳은 와이즈도어인데요. 슬라이딩도 되고 스윙도 되는, 그러니까 여닫이와 미닫이가 동시에 작동할 수 있는 것이라서 저희가 지난 컨텐츠에서 아마 발코니 확장 요거에 대해서 이제 고민하시는 그 구독자분들 많다고 제가 느꼈었는데, 또 하나의 해법이 될 수 있나? 라고 판단되는 혹은 도움될 수 있는 그런 도어예요. 한번 그 대표님을 만나서 자세한 정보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많은 도어나 창문들을 봤는데 그동안 이제 몇 년 동안 계속 지나쳤었나 봐요.
네네.
그냥 아, 연동 도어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 어제 제가 처음 봤어요. 연동이 되고 혹은 미닫이가 됐다가 여닫이가 되고, 그러니까 흔한 미닫이 여닫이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슬라이딩이 됐다가 스윙이 되고.
예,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렇죠. 슬라이딩, 스윙, 예, 폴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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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제가 문을 보자마자 느꼈던 건 저희 이제 발코니 확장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이야기를 한번 컨텐츠로 다뤘던 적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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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때 개방감, 그 확장감을 느끼는데 일반 슬라이딩을 하면 한 3분의 1이나 50%밖에 안 열리고, 혹은 폴딩 도어로 하게 되더라도 열고 닫는 게 그게 보기보다 쉽지가 않거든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또 하부 레일도 깔려 있고 이렇게 발도 좀 걸리기도 하고 혹은 손도 끼일 수도 있고.
그렇죠. 예, 바닥에 예, grating 해야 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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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요걸 보는 순간 어? 두 가지가 해결이 다 되네.
네네.
예, 그런 느낌을 받아서 뭐 이 기술력도 되게 좋은 것 같고 노하우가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한번 좀 소개를 좀 받고자 좀 와봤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중문은 단열, 방음, 방풍, 소음, 그다음에 먼지, 외부로부터의 좀 차단된 효과, 사생활 보호, 냄새, 이런 부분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게 중문이 해야 될 가장 기본적인 요소인데, 기존의 중문하고 가장 차이점은 일단 바닥에 저희가 레일을 없앴어요.
네. 그렇죠. 식기라고 하는 그 틀이 없네요.
예, 예. 바닥에 레일을 없앴고, 구동 방식은 기존하고 똑같습니다.
네.
기존에 미닫이 했다가 평상시에는 일반 중문들 같은 경우, 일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개구부 사이즈가 보통 1200대예요.
맞아요.
그러면 미닫이를 했을 때 이 공간 자체가 한 800에서 멈춰요. 이 공간밖에 안 돼요. 근데 이제 저희는 큰 집이나 예를 들어서 뭐 전체적 환기가 필요할 때는 미닫이에서 여닫이가 가능하도록 이렇게 설계를 했어요.
네네네.
그래서 공간 활용성이 되게 좋고, 그 다음에 아까 지금 중문의 역할을 말씀드렸는데 이 상태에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하고, 자, 문을 닫고 이야기했을 때 소음이 거의 바깥으로 안 나가요. 소음이 별로 안 나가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단열, 방음, 방풍 이게 상당히 좋습니다. 미닫이 되고 여닫이 되고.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이거 마이크를 빼고, 자, 한번 이렇게 있을 때의 이야기와
예. 자, 이 상태에서 제가 말씀드린 거하고 위에가 좀 뚫려 있습니다. 뚫려 있지만, 자, 이 상태에서 나가요.
삼연동을 쓰는 이유가, 가장 큰 이유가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두 짝 도어 많이 사용하잖아요.
네네네.
근데 그것도 문틀 바 100mm 빼고 하면 실제 과반보다도 더 적게 열리거든요. 50%도 안 되는 공간이라 짐을 넣고 뺄 때 실제 문을 들어가지고 빼가지고 이사를 한다거나, 그래서 이제 삼연동 도어가 열풍이 일어난 건데, 실제 삼연동 도어도 이게 얄궂죠.
맞습니다. 예, 예, 예.
실제 사용하다 보면 얄궂어 가지고 열어놓고 사용하죠.
<laughs> 예, 예, 예. 예.
그냥 이렇게.
예, 예.
예, 그리고 신발장으로 가려져 있고.
그렇죠, 그렇죠.
이게 만약에 풀 오프닝이 된다는 거는 제가 좀 겁이 나서 못 열겠는데 제끼면 되나요?
예. 예. 요렇게, 예, 예, 되시면 되죠.
아, 예. 잘 열리는군요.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요 부분, 이게 저희가 이제 이게 개발이, 이건 두 짝문이에요.
개방감이. 두 창문. 아, 얘도 이렇게 열리고.
예. 두 짝문. 이건 이제 세탁실, 다용도실, 팬트리, 안방에서 화장실 갈 때.
아, 세탁실을 제가 애용하는 곳이에요.
예.
예. 세탁은 제 담당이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예. 항상 제가 좀 어려워. 세탁실에 가면 빨래를 담아가지고 이게 나갈 때 막 이렇게 갖고 나가야 돼.
예. 예.
예, 이런 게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 열면 되나요?
예.
아, 여유 있네요.
예, 예.
뭘 들고 나가기가 되게 여유가 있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보통 세탁실 같은 경우에는 이걸 문을 안쪽으로 밀게끔 돼 있어요.
아,
그러면 여기 빨래통 하나 있으면 걸려서 문을 제대로 못 열어요.
맞아요, 맞아.
그랬을 경우에 여기에 빨래통이 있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자, 이 상태에서 미닫이, 여닫이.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문은 문 열리는 방향이라든지 그 슬라이딩 위치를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가 있어요. 여기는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슬라이딩해서 잡아당기는 형태로 했는데 이걸 갖다가 밀 수도 있고요.
아, 지금.
현장에 따라서 설계가, 설계가 가능하고, 잠깐만 이거 좀 받아주시면, 요게 이제 양쪽으로 이용했을 때는 파티션이 돼요.
아, 그러니까 설치할 때,
요즘 같은 경우는 거실하고 주방, 그다음 베란다 확장했을 때 아까 말씀하신 발코니.
그러면 얘도 지금 스윙이 된다는 말씀?
그렇죠. 자, 이 상태 이렇게 사용하시다가 개방하고 열 때는 이렇게 완전 개방.
오.
바닥에 레일 없잖아요.
오. 오. 아, 이거는 발코니 확장용이네요.
이렇게 사용 가능합니다. 그렇죠. 요즘은 발코니 확장이라든지 아니면 주방하고 거실 같은 경우에도, 왜냐면 냄새라든지 그 다음에 에어컨 열 관리 때문에도 많이 파티션을 해요.
아.
그리고 요즘 알파룸 같은 거 할 때도 이 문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여기 지금 많은, 여기 진짜 오늘 제가 전시장 하루 왼종일 있었는데 가장 참관객들이 많아요.
예. 네네. <laughs>
예. 확실히 좋은 제품에는 고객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이 고객분들이 가장 중요시하는 게 있을 것 같아요.
예.
가격.
가격.
예.
저희가 이제 저희
가격이 어느 정도?
실질적으로 저희가 지금 판매되고 있는 단가는 한 165만 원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제
이게.
행사가는 지금 현재 오시게 되면 저희가 시공, 설치, 실측 다 포함해서 143만 원까지 해드리고 있고요.
그러면 제가 현재 집 아파트에 살고 있다 라고 했었을 때 저 이거 YG도어로 삼연동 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 실측으로 오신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예. 예, 예. 네. 그렇죠.
그러면 혹시 기존의 도어들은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죠?
네네.
그렇게 되면?
기존에 예를 들어서 설치가 돼 있는 문이라고 그러면 철거가 필요하다 그러면 현장 실측을 가서 저희가 철거까지 다 해드리고요.
폐기물도 그럼 그 비용은 이제 별도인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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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가능하고요. 예, 예. 비용은 별도. 그리고 저희가 전국 어디서나 다 가능해요. 전국 대리점들이 다 있기 때문에 저희 대리점에, 그러니까 인터넷 쳐보시면 YG도어 치시면 저희 그 대리점들 리스트가 나올 거예요. 가까운 대리점에 문의하셔가지고 하시면 되는 거고.
그러면 대리점이 전국 대리점망이시라면 AS도 뭐 전혀 문제가 없는 거네요.
예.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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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AS 될 일이 크게 없을 것 같아요, 또.
맞습니다. 이게 힘 받는 게 이 벽면에서 받기 때문에 문이 처지거나 내려앉거나 이런 게 없어요. 네.
이게 바닥에 레일이 없이 설치된다는 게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굉장한 독특한 기술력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네.
근데 혹시 나는 건축을 좀 해봤어.
맞습니다. 예, 예, 예.
아, 뭐 문 같은 거 설치 좀 할 수 있지.
네네네.
나 이거 뭐 이 정도는 문제 없어 라고 했었을 때 도어만 받아서 설치를 할 수도 있나요?
아, 그럼요.
이런 기술력 없이도 이제 어느 정도?
저희, 예. 아, 그 부분은 뭐냐면 저희가, 저희 본사에서는 교육팀이 있어요. 그래서 인테리어 하신 사장님들도 가장 중요한 게 프라이스 가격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저희는 일반 소비자가는 정해져 있지만 인테리어 하신 사장님들이 직접 시공을 하시겠다 그러면 저희가 교육팀을 한 명을 보내요. 그래서 그분이 시공할 수 있게 어시스트를 해드려요.
그러면 이제 우리 현장에서 흔히 이 용어 써도 되나 모르겠는데 보통 목수들의 자부심이라고 해서 나 다대꾸 출신이야 라는 얘기를 합니다.
예. 예. 아, <laughs> 예. 예.
그게 이제 문만 전문적으로 놓는, 문 틀을 잡는다거나 문만 전문적으로 설치하는 걸 다대꾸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더 잘 아실 것 같은데 그런 목수분들이 아니시더라도 어느 정도 감각이 있으시면 교육만으로 설치가 가능하고 혹은 그러면 대리점을 할 수도 있겠네요.
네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네네. 가능합니다. 예, 예. 아, 그럼요. 가능합니다. 예. 예.
오늘 너무 좋은 제품을 봤어요.
예.
공간의 현명함을 더하다 YG도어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제가 짧게 정보를 전달해 드린 게 명쾌한 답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다만 건축을 함에 있어서 건축 전시회를 통하는 과정은 필수일 수 있다. 그 이유는 건축이라는 게 완벽할 수가 없고 완벽하게 준비를 해도 항상 부족한 게 건축이라서 이런 자리를 통해서 내가 놓친 체크리스트들이 없는지 한 번 더 둘러보고 부족한 게 있다면 그쪽 분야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보완할 수 있는지 그런 솔루션을 찾는 하나의 행위라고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이렇게 건축 전시회를 자주 찾고 습관적으로 주기적으로 찾고 또 신제품 발굴을 하고 하는 이유가 어쩌면 전문가인데도 불구하고 본인 스스로가 놓치는 부분이 있지 않는가 체크하기 위한 행위일 수도 있으니까 전문가든 비전문가든 앞으로 건축을 앞둔 예비 건축주든 간에 전시회는 항상 참관을 하여서 지금의 현재 정보와 내가 빠진 부분에 대해서 보충할 수 있는 정보들을 가져갈 수 있도록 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고홈TV의 김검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